아, 뭐 어제 숨도 못 쉬고 저녁 먹은 거 다 체해서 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, 어제.
아이고.
혜성아, 울지 마, 혜성아, 애썼어.
엄마 미안해. 좀 이따 다시 전화할게요.
그래, 그래, 알았어. 어.
오셨어, 오셨어. 오셨어, 오셨어.
어떻게 됐어요?
실무를 최고점을 받았지만 이론 39.5점으로.
맞은편에 앉으시면.
아, 맞아요? 와, 씨.
어떻게 됐어요?
예, 합격했어요. 예, 합격했어요.
오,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왜 이렇게 어색해?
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해 하시죠?
아니, 제가 지금 아직도 합격한지
아,
아,
모르겠어서.
진짜요?
어쩐지.
네.
선생님, 저희 준비한 거 있잖아요.
떨어졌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
아, 축하하고 이거 꽃말이 뭔지 알아요?
뭐예요?
반드시 올 행복.
<laughs> 축하드리겠습니다.
축하드려요, 진짜.
네, 처음으로 받는 꽃 아닌가요?
처음으로 만난 사람들이에요. <laughs> 아무도 못 만나가지고 지금까지.
아, 다행입니다. 오늘 뵈고 가서 다행입니다.
네. 하, 그러게요.
만약에 안 되셨으면 그냥 가야 되나 생각했어요.
오늘 그냥
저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하고 있었어요, 안 그래도.
오늘 아침에 이제 딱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?
새벽 5시까지 뜬 눈으로 있다가 잠깐 잠들었다 7시쯤 일어났어요.
음.
아, 뭐 어제 숨도 못 쉬고 저녁 먹은 거 다 체해서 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, 어제.
아이고.
작년에 시험 떨어졌을 때 발표 전날에도 그랬어요?
아니, 안 그랬어요. 왜냐면 그때는 약간 마음이 에이, 안 되면 그냥 3년 하지 뭐 이러고 그냥 떨어지면 1년 더 하면 되는 거고, 평범한 수험생 1이었는데 올해는 좀 이래저래 벌려놓은 일들도 많고 제가 올해는 좀 제가 꼭 붙어야 된다는 생각을
음, 그치, 그치.
음.
해서 더 이랬던 것 같아요, 사실은. 가족들도 다 같이 보자는 거 그냥 아, 나 건들지 말라고 이러고 혼자 처박혀가지고 <laughs> 8시 한 40분 정도에 켰나?
아.
그때 핸드폰 비행기 모드로 바꾸고 이제 그 카톡이랑 다 끄고 근 10년 내 제일 긴 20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. 아, 씨. 아, 제발. 아, 처음에 잘못 본 줄 알고 깜짝 놀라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색이 우중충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씨 올해도 떨어졌나 이러고 있었는데 우중충한 색이 붙은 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정신이 없더라고요.
어,
바로.
오열하셨나요?
네?
<laughs> 오열하셨나요?
아니, 뭐 그렇게
오열까지는 아닌가?
모르겠어요. 저는 기억이 안 나니까 영상 찍어놓은 걸로 확인하세요.
음,
어,
<laughs> 찍어놨으니까.
합격 딱 확인하시고 제일 먼저 한 게.
일단 엄마한테 전화했죠.
음.
네, 엄마한테 전화했고.
혜성아,
붙었어.
어?
됐다고.
어, 잘했어, 혜성. 울지 마. 잘했어, 혜성아. 애썼어. 확실한 거지?
아, 붙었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, 아들.
아니 나도 이렇게 몇 번 봤다고 여기 와서 이렇게 카페 찾아오고 있는데 밥이 갑자기 싱숭생숭 하면서 야, 이거 만약에 안 됐으면 어떡하지 하고 막 약간 눈물이 막 그렁그렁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이게 당사자는 기분이 어떨까 싶더라 진짜.
음.
그다음에 이제 전환이 좀 빨라서 한 5분 그러고 있다가 아 이제 정신 차리고 오늘 안에 이력서 다 뿌려야 되니까 <laughs> 이따가 저녁에 좀 기뻐하자 그냥 이러고 말았는데.
아, 네. 아버님하고도 통화하셨나요?
아, 통화는 했죠.
아까 어떤 반응이셨나요?
시험 합격했으니까 이제 더 힘든 일 시작이라고. 아, 근데 저희 아버지도 전문직이셔서 뭔 말인지 알 거예요.
음.
여보세요?
어, 축하한다, 수고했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러게 일정이 있다 어떻게 돼?
사진도 찍고 뭐 하고 이렇게 이력서 붙여서 나가니까.
아니, 그래도 오래 써야 되니까 뭐 이게 서울대 입구 사진관에서 찍어놔야지 좀 확실히 사진이 다르던데 나는 그게 두고두고 돌아다니거든.
네.
평생 갈 수도 있어. 제대로 좀 찍은 사진을 내는 게 좋더라고, 양복 입고.
아니 뭘 또 그렇게까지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열심히 잘해보라고 네, 그런 얘기 해주시고.
네. 이제 오늘부터 바로 이력서 돌리시는 건가요?
이제 저 이 촬영 끝나자마자 옷부터 사고 사진 찍고 이제 그거 붙여서 이력서 내야죠.
어, 어,
일단 오늘 안에 일단 낼 곳 다 내려고 준비는 다 해놨으니까. 그래도 가고 싶은 걸 떠나서 받아주시면 갑니다지 뭐.
음.
그게 일단 대형은 다 써야죠.
어,
<laughs>
저희 곧 그 법인 입사 취업 팁도 올라올 거라서.
아, 그것도 찍으시는구나.
<laughs> 네, 찍어서.
아이던 평가사님 찍으셨구나. 제가 사실은 작년에 떨어졌을 때 뭐 솔직히 학원비가 좀 막막하긴 했거든요. 저도 진짜로 부모님한테 계속 돈 달라고 하는 것도 좀 죄송스럽고 이랬었는데, 그래도 어떻게 작년에 박문각에서 저 좀 사정도 알고 조금 이제 강의 같은 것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1년 공부 잘해가지고 이렇게 합격을 한 것 같아요. 뭐 유도훈 평가사님, 지호 평가사님, 강정훈 평가사님 저한테 개인적으로 되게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뭐 책도 몇 권 선물해주시고 이랬었거든요. 학원 관계자분들 및 강사분들 정말 다 저는 감사드리고 있고 덕분에 솔직히 합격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공부하던 수험생들한테는 지금은 막 연락하기 좀 그런 시기인가?
네. 다 붙어가지고 연락할
아,
아, 그래요?
필요가 없어요.
오, 몇 명이었는데?
4명이요. 다 박문각, 그러니까 딱.
더 극적이네.
감정평가사는 이제 뭐 요즘 여기저기 많이 시작하고 있지만 저는 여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박문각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.
다른 수험생들한테 약간 해주고 싶은 말씀?
저도 작년에 사실은 거의 한 2, 3개월을 충격에서 벗어나지를 못했던 사람이라 이게 쉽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, 계속 하실 분들이라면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야 그래도 내년에 붙을 가능성이 진짜 0.1%라도 올라가는 거니까 이번 주 좀 쉬시고 <laughs> 빨리 멘탈 추스리시는 게 본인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오늘은.
이번에 실무 수석은 안 될 것 같아요.
아, 택도 없어요.
택도 없어. 아, 그래?
60점인가가 수석이고 이번에 아니, 저는 50점이라서 이 정도면 됐죠 뭐. 50점이면 만족해요 저는.
어우, 그럼.
축하드립니다.
아, 작년에 수석하고 떨어진 분 다시 올라와요.
아, 이거 들고 가야겠구나.
<laughs>
감사합니다.
와, 감정평가사다.
아, 우리 평가사님이네. 감정평가사다.
와, 평가사다.